그것이 하토 이래.
콩거는 말 못하나?
안 섞인나.
아니 해도 된다.
하토가 안 섞인나.
미치겠다. 개 구라 같은 거. 아, 씨발. 이런 거 먹고 앉아.
아, 내가 지금 머리를 너무 많이 굴리면 안 돼. 단순하게 쳐야 돼.
그만 좀 굴려라. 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.
머리 굴려가지고 다 조졌잖여.
이게 뭐 뭐 해야 되노? 그래도 고도리를 끊는 게 낫지.
그래라. 마 그래라. 머리 굴렸다가 어 끊어지는 소리 들리네. 나의 고도리의 꿈을 엄마가 망쳤어.
아, 그랬나?
그래. 할맛이야 이봐라.
뭐 먹고 이러면서 그제?
음 아빠 또 2점이네. 뭘 했다고 또 으씨 났네.
또, 또 난리 뻗고들.
또 난리 뻐꾸통이네.
완고,
초단이라도 해라 그러면. 어, 피방면하고.
나?
응, 초단하면 되지. 안 할래. 초단 해라 했잖아 내가.
어, 없다 그딴 거. 아!
투고,
아, 나 진짜 아까 잘했잖아. 왜 이러는 거야? 심지어 박이잖아. 어, 박면했어.
물 고수면 이제 진다.
누구한테 지노? 엄마한테?
내한테 어.
왜? 아, 그렇구나.
성냥이가, 아씨.
응.
제발,
아 제발.
가만있어.
제발, 하나님 아버지. 아, 미나이다, 미나이다.
비나이다 비나이다.
그냥 가.
이거 들고 있거든. 들고는 있거든. 요 언니는 낫게.
어.
뭘로 맞춰야 돼? 맞았다면 니는 막 난리 난다.
아 안돼 안돼.
이.
어느 것을 고를까요?
둘 중에 나 하나 들고 있거든.
아, 그런 걸 얘기하면 어떡해.
그래, 알았어.
그래.
그럼 똥이겠지. 아, 장고하네.
그래 니
아빠 내가 볼 때 이거 낼 것 같아.
아니 이게 또 있잖아. 이것도 뜨면 되잖아.
아, 그렇네.
응. 그러면 안 뜨면 된다. 내가 삼 있거든.
제발.
내 거꾸로다! 씨.
정답 3점.